고추 10근을 제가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천일염 2kg거든요. 이렇게 엿기름이라고 팔아요. 요걸 가지고 할 거거든요. 2kg를 넣어서 단맛을 엿기름에서 많이 내고요. 그리고 찰밥이에요. 5시간 반을 삭혔더니 위에 밥이 뜨죠. 이렇게 밥이 이게 동동 뜨면 이게 식혜가 다 된 거거든요. 이렇게 팔팔 끓여줘야지만 이 식혜가 맛있거든요. 이게 지금 1kg 500 정도 되거든요. 자, 이거는 지금 1kg 500인데 이제 소금을 녹여주세요. 3kg만 넣어서 간을 볼게요. 넣어서 얘를 녹여주세요. 메주가루요. 모든 재료를 국산으로 먹습니다. 그리고 물이 부족하죠. 이럴 때는 끓인 물을 부어야 돼요. 제가 지금 소주를 여기다 2컵을 넣었어요. 이제 골가지 끼거나 뭐 이런 것이 없어져요. 하루 정도 두세요. 김에 있는 요드가 방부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앞에 고추가 많이 있죠. 이거 고추장 담으려고 제가 고추 10근을 제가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고추장에는 엿기름이 있어야 되거든요. 메주가루가 있어야 되고 조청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천일염, 소금이 있어야 되고요. 찹쌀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제가 원래 이렇게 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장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안 해봐서 그래요. 집에서 만들어서 먹는 이 맛 굉장히 좋습니다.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 몇 번 돌려요?
네?
몇 번 돌리는 거예요?
잘 말르면 조금만 돌려도 돼.
제가 마늘을 한 점을 깠어요. 마늘, 요게 지금 깐 게 2kg거든요. 요거를 이제 고추장에 넣어서 고춧가루에 넣어서 이제 고추장을 만들 거예요. 마늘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에 따라서 고추장 맛이 확 달라요. 그래서 저는 늘 고추장을 담을 때는 마늘 고추장을 담거든요. 제가 고춧가루도 다 빻고 있는데 식혜를 만들어야 돼요. 식혜를 가정에서 하는 거는요, 식혜를 피트병으로 이만한 거 파는 거 있죠. 그걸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더 확실하게 국산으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국산 이렇게 엿기름이라고 팔아요. 요걸 가지고 할 거거든요. 찹쌀은 제가 이렇게 빻았어요. 원래는 찹쌀을 떡을 해가지고 찰떡을 해서 풀어서 저희 엄마가 하셨는데 그게 사실 윤기가 더 나요. 근데 그렇게 하기 힘들어서 요거는 이제 엿기름을 다 삭힌 다음에 끓여서 쓸 거거든요. 그래서 찹쌀 고추장이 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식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거 엿기름을 따뜻한 물에 담궈 가지고 몇 시간 있다 조물럭조물럭 해서 몇 번 걸러서 썼거든요. 근데 이건 고추장이라서 그렇게 안 하고 저는 쉽게 이렇게 망에다가 넣어 가지고 얘를 그냥 바로 삭힙니다. 바로 삭히면 굳이 이렇게 걸러내지 않아도 요 망태기만 이렇게 드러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고춧가루가 5kg예요. 근데 얘는 저는 이걸 2kg를 넣어서 단맛을 엿기름에서 많이 내고요. 엿기름은 보리쌀을 싹을 내서 만드는 게 엿기름이에요. 그러니까 보리쌀이 몸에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500g짜리인데 4개, 2kg를 쓸 겁니다. 이렇게 넣었어요. 요거를 꼭 묶어가지고 찰밥을 넣고 얘를 삭힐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폭 잠기게 하는데 식혜를 만들잖아요. 그죠? 엿기름만 가지고는 이게 삭혀지기 힘들어요. 그래서 밥을 넣거든요. 자, 저는 이거 찰밥이에요. 찰밥을 넣어서 얘가 삭았나 안 삭았나는 4시간이라서 5시간 정도 되잖아요. 삭으면 밥알이 동동 위에 뜹니다. 그러면 그게 다 된 거거든요. 우리가 그 식혜 만들 때도 요즘은 이렇게 팩으로 파는 거 있어요. 요거 가지고 그냥 저처럼 이렇게 넣어서 밥을 넣어가지고 삭혀서 끓이면 식혜가 되거든요. 제가 4-5시간 삭혀주겠습니다. 자, 식혜가 지금 제가 5시간 반을 삭혔더니, 자, 위에 밥이 뜨죠. 이렇게 밥이 동동 뜨면 이게 식혜가 다 된 거거든요. 요거를 끓여야지만 먹지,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엿기름내가 나요. 그래서 요거를 끓이는데 저는 꺼내지 않고 그냥 끓일 거예요. 왜냐? 요거는 제가 식혜로 먹지만 고추장거리를 만들기 때문에 이 안에 아직 단맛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요거째 그냥 같이 끓여서 얘를 단맛을 낼 거거든요. 그냥 저는 이 밥솥으로 그냥 취사를 눌러 가지고 얘를 끓일 겁니다. 이렇게 팔팔 끓여줘야지만 이 식혜가 맛있거든요. 이거는 고추장 하기 위한 식혜이기 때문에 설탕을 넣지 않고 끓입니다. 저는 여기다가 찹쌀떡 있죠. 우리가 이제 큰일집에 가면 떡이 있죠. 찹쌀떡. 저는 그 누가 준다 그러면 다 받아보거든요. 찹쌀떡이 있으면 그 가루를 이렇게 씻든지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이게 고추장 담을 때 집어넣어요. 요거는 지금 제가 찹쌀떡 덩어리거든요. 요걸 넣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끓여줍니다. 그러면 윤기가 나면서 쫀득한 그런 찹쌀 고추장이 돼요.
제가 두 덩어리가 있어서 집어넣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뭐 집에서 고추장 할 때도 그런 걸 냉동실에 넣었던 거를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찹쌀가루를 저는 여기다가 이게 지금 1kg 500 정도 되거든요. 고춧가루의 반을 이렇게 넣어서 제가 고춧가루의 반을 찹쌀가루로 넣어서 제가 끓여줄 거예요. 네, 식혜를 다 만들었어요. 식혜를 다 만들고 이 안에 찹쌀가루도 들어가 있고 제가 찹쌀떡 있죠. 그거도 끓이면서 다 풀어줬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늘 있죠. 마늘을 제가 반접 정도를 이제 까서 이렇게 다져놓은 게 있고요. 메주가루예요. 메주가루 제가 지금 이거 계량 메주인데 국산이에요. 요거 지금 2kg 하고 얘가 좀 달아요. 왜냐면 제가 엿기름을 많이 넣었거든요. 엿기름에 단맛 나죠. 그 다음에 찹쌀을 푹 따면 찹쌀에도 단맛이 나요. 그래서 여기 좀 단맛이 나가지고 제가 조청은 지금 3kg짜리를 넣고요. 자, 거기다가 소주 좀 넣을게요. 이게 그 소주를 좀 넣으면 내가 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담아 볼게요. 여기는 그릇이 작아서 넓은 데다가 제가 버무려서 고추장을 담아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먼저 확 부어버리면 이거 소금을 녹이기 힘들거든요. 그 소금을 먼저 이렇게 녹여줄게요. 자, 이거는 지금 1kg 500인데 1kg 한 300만 제가 한번 녹여서 간을 한번 볼게요. 고추장이니까 좀 짭짤해야 되겠죠, 그죠? 이제 소금을 녹여주세요. 이게 천일염이라서 소금이 빨리 녹지 않아요. 조청 있죠? 조청 3kg를 넣어볼게. 이제 집에서 담은 고추장이 너무 달면 우리가 찌개 같은데 사는 고추장이 왜 우리가 저게 들큼한 이유는 너무 달게 하니까 찌개에 넣기 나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요거 3kg만 넣어서 간을 볼게요. 저희는 거의 뭐 이렇게 하는데, 자, 조청이라 잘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조청과 소금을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젓어서 얘를 녹여주세요. 제가 젓었는데도 아직 소금이 조금 남아있네요. 소금은 이게 이제 내일 돼야지 확실히 녹아요, 녹기는. 근데 이렇게 젖어 보면은 아, 이 정도면 좀 많이 녹았다는 느낌이 있어요. 자, 이럴 때 여기다가 마늘 있죠. 마늘 반접을 넣습니다. 자, 마늘 반접이라 되게 많아요. 넣으면 얘가 매콤하니 음식할 때 맛이 좋아요. 근데 여기 너무 다 삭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젖어주시고, 메주가루요. 메주가루도 자, 우리가 고추장에 메주 냄새 나죠. 그건 왜냐면 우리가 고추장 담을 때 메주를 넣기 때문이에요. 1kg 500만 넣어볼까요? 몽글몽글 풀어지면 고춧가루를 넣을게요. 저는 모든 재료를 국산으로 먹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고추를 사고 방앗간에서 빻오고 그래야 직성이 풀려요. 마늘도 제가 직접 사서 마늘을 이렇게 찧어야지만 직성이 풀려서, 제 거 사먹는 분들은 이제 아 100% 하고 이제 믿어요. 국산으로. 마늘하고 이게 메주가루가 다 풀어졌어요. 청양고추를 조금 섞어요. 왜냐하면 고추장이 좀 매콤한 맛이 돼야 되는데 고추가 그해 그에 따라 달라요. 어떤 고춧가루는 매울 수도 있고 덜 매웠고 이러면 매운 거를 약간 좀 섞어서 매콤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또 이걸 풀어주세요. 저는 이렇게 해놓으면 뭐 거의 지인들이 이제 사 먹기도 하고, 제가 또 이렇게 명절 되면 이렇게 간장된장 뭐 이런 거로 제가 또 선물도 하고 이래요. 근데 제가 이렇게 직접 한 거를 보면 이제 아우 귀하다고 느끼는 분도 있고, 에이 뭐 그거 사 먹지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어려서부터 엄마가 하는 걸 보고 결혼해서부터 계속 해 먹었어요. 계속. 시집 와서 바로 이제 이걸 하니까 저희 시집 식구들이 놀래더라고요. 찹쌀풀이라서 얘가 좀 되직해요. 물이 없죠. 물이 부족하죠. 이럴 때는 끓인 물을 부어야 돼요. 절대 그냥 찬물 흙 부으면 안 됩니다. 제가 여기다가 소금을 한 200g 정도 더 넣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소금이 한 1kg 500이 들어갔는데, 자, 이게 소금과 물의 양은요, 얼마라고 딱 말을 못하는 게, 고춧가루가 얼마나 말랐느냐, 아니 메주가루가 얼마나 말랐느냐 양에 따라서 이게 물의 양이 좀 달라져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요 정도였잖아요. 그죠? 3분의 2 정도였던 이게 다라의 양이 물을 넣고 이게 메주랑 고춧가루가 불으니까 양이 이만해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얘를 간을 맞춘다 싶어서 짜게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단지에 놓고 얘가 또 이렇게 숙성되면서 짜집니다. 이 정도면 돼가지고 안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물을 첨가하는데 물은 꼭 끓여서 넣는다 말씀드렸어요.
아, 영상이 안 찍혔네요. 제가 지금 소주를 여기다 2컵을 넣었어요. 그런데 여기 한 3컵 정도 넣어야 되는데 한 컵은 단지에 넣은 다음에 단지 위에다가 한번 덮어줄 거예요. 소주로. 그러면 이제 골가지 끼거나 뭐 이런 것이 없어져요. 자, 지금 간은 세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얘를 단지에 바로 넣지 말고 하루 정도 두세요. 왜냐? 그래야지 얘가 간이 이제 소금이 완전히 녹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이런 것이 완전히 불어서 이제 이 농도를 다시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하자마자 바로 넣는 게 아니라 그 다음날 이게 단지에 넣어요. 1년, 2년 숙성시키면 그 다음에 이제 고추장이 우리가 사 먹는 고추장처럼 좀 되직해집니다. 하루가 지나서 제가 이게 단지에다가 부어 보겠습니다. 아, 매실을 넣느냐 안 넣느냐 하는데 저는 이제 매실을 넣으면 여기 매실이 좀 새콤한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매실을 안 넣었어요. 원래 김장하고 나오고 하고 그러잖아. 제가 지금 김밥김을 가지고 나왔거든요. 이렇게 깔아주시면 골가지도 막아주고, 그 다음에 김에 있는 요두가 방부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김도 마르지 않고 이제 골가지도 막아주고 이런 역할을 하니까 이렇게 좀 푹 덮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고추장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각목으로 제가 이렇게 덮어뒀습니다. 이렇게 하면 또 이제 공기가 통하면서 또 숙성이 되면 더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도 고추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